안녕하세요. 저는 디엠지 일 킬로미터 사과 농장 대표 명인복입니다. 어, 제가 사과 농사를 약 한 칠천오백 평 정도의 농사를 짓고 있고요. 칠천오백 평 중에, 어, 비가림이 약 한 천 평 정도, 어, 어, 재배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시설 하우스에서 약 한 이천 평 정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노지 재배를, 어, 재배하고 있습니다. 품종은 아리원, 이지풀, 감홍, 그 다음에 후지 계열, 그 다음에 시나노 골드를 재배하고 있습니다. 탄저병에 민감한 품종은 이제 홍로가 가장 민감한데, 장마 시기에 비가 예를 들어서 오십 밀리미터 이상, 그 다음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 비 예보가 있을 시에 저 같은 경우에는 농약의 보호 효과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케어스와 보호살균제, 침투 보호제, 어, 침투 살균 치료제를 그 선택해서 예방 목적으로 어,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케어스를 사용하는 것은 특히 이제 육아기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장마기에 이제 사용을 하는데, 육아기에는 사과의 그 독농 예방을 목적으로 그 사용을 하고, 장마기에는 농약의 효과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혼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호살균제를 살포했을 때 비가 약 이십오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오면 거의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어, 유지되는 거로 어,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케어스를 어, 혼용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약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유지되는 정도라서 보호 효과를 증진시킬 수 어, 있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그 농약을 살포를 해도 사실 이제 농민 입장에서는 제대로 농약을 선택을 해서 살포를 했는지에 대한 불안감이 사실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, 어, 시간이 지나서 지나고 경험에 따라서 그 만족도를 갖다가 이제 그 느끼고 있는데, 우기시에 케어스를 혼용해서 사용하다 보니, 어, 예전에 비해서 병 관리가 훨씬 그 효과가 증진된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.
지금 현재 제 옆에 있는 사과나무는 그 이지풀이라는 품종이고요. 이지풀은 탄저병의 저항성을 가지고 있지 않은 품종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병해충 관리에서 탄저병의 중심을, 아, 중점을 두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기 시에는, 어, 케어스와 저 같은 경우는 먼저 탄저왕을 살포를 했습니다. 그 살포하는 이유는 케어스는 우기 시에 유실을 적게 하기 위해서 케어스를 혼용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탄저왕은 보호살균제와 침투 보호살균제가 혼합되어 있어서 비가 약 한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정도, 어, 예보 있을 시에는 저 같은 경우는, 어, 혼합된, 혼합된 살균제를 혼용을 해서, 어, 탄저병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그 농약에 대해서 관리를 갖다가 좀 신경을 쓰고 잘해야 된다고 저는 보는데, 우리가 이제 농약을 갖다가, 어, 사용할 때 정량적으로 사용하는 거 있고 정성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거는 정량적으로 했을 때는 뭐 내성이 그 생겼을 때 정량적으로, 어, 사용을 하는 농가들이 더러 있는데, 내성이 안 시, 안 생기게끔 관리하기 위해서는 그 살균제 같은 경우는 교호살포가 중요하고, 어, 물론 살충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살충제도 마찬가지고 교호살포가 중요하고, 정성적으로도 그 관리를 할 때 그 약량을 갖다가 많이 그 넣는다고 해서 효과가 좋은 거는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, 어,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 농약의 그 표기사항을 이용을 해서 그 정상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 파주시 그 민통선 판문점 인근에서 좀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여기 지역의 장점은 지역 특성상 오염이 덜 됐다는 거가 가장 그 장점으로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 오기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번은 그래도 꼭 여기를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게 장점이고요. 그 다음에 단점으로는 어, 아무래도 지역의 발전이 좀 덜 되다 보니 생활하기에는 조금 불편합니다. 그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.
그 사과 재배 하시는 분 지금 그 장마기라 또 충북이나 충남이나 그다음에 경남 아래지방에서 지금 많은 그 장마로 인해서 많은 그 안 좋은 소식들이 좀 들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그 물론 어렵지만 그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또, 어, 잘 극복하셔서 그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